안녕하세요. 이상튜브입니다. 터키는 지난해 말 주력 전차인 알타이의 파워팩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 업체들과 협의를 벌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나 결국 협상이 불발돼 자국산 파워팩을 탑재하기로 결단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터키 언론에 따르면 우리나라에서 기술 이전을 받아 개발된 터키의 국산 전차 알타이는 독일제 파워팩을 탑재할 예정이었지만 독일 정부는 터키의 시리아 내전 개입을 이유로 파워팩의 터키 수출을 금지했기 때문에 알타이의 양산 프로그램은 28개월 이상 지연되었습니다. 게다가 최근 알타이에 채용된 프랑스산 장갑에 대해서도 공지중해 문제로 터키와 갈등을 빚고 있는 프랑스 정부가 수출에 부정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터키의 알타이 전차 양산 프로그램은 더욱 후퇴하고 말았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터키는 현재 주력 전차 K2 전차를 개발한 우리나라의 현대로템을 통해 국산 파워팩 엔진 제조를 담당하는 두산과 변속기 제조를 맡은 S&T와 함께 파워팩 공급을 논의 중이라고 외신들이 전했습니다. 이처럼 터키는 한국 기업과 파워팩 공급에 관한 협의를 거듭하고 있다고 보도되고 있었지만 지난 3일 터키 언론에 따르면 터키 국방부에서 조달을 담당하는 이스마일 데미르의 발언을 인용해 터키 기업이 개발한 자국산 파워팩의 프로토타입을 탑재한 알타이 전차의 테스트를 시작한다고 보도했으며 여러 외신들은 한국에서 파워팩을 도입하려는 터키의 시도가 실패로 끝나자 자체 개발로 전환한 것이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터키의 알타이 전차에 탑재될 파워팩은 바투라고 불리고 있으며 터키 기업인 BMC가 이탈리아 기업의 지원을 받아 개발한 1600마력의 디젤 엔진과 자국산 변속기로 구성된 것으로 터키 국방부는 성능이나 신뢰성 문제로 국산 파워팩 탑재는 부정적인 태도를 보였으나 한국에서 파워팩의 입수가 무산되자 비파워 플랜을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터키의 파워팩에 탑재된 디젤 엔진은 이탈리아 기업인 이베코의 지원을 받아 개발되었으며 이탈리아 전차인 아리에테용으로 개발된 1250마력의 디젤 엔진을 베이스로 설계된 1500마력의 신형 디젤 엔진이지만 알타이에 탑재되는 엔진은 터보차저를 채용해 출력을 1600마력까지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터키의 파워팩에 사용되는 변속기에 대해서는 자세한 정보가 없어 알 수가 없습니다. 과연 터키 기업이 개발한 자국산 파워팩으로 터키 육군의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을지는 불분명하지만 터키와 군사협정을 체결한 우크라이나 언론은 터키가 여러 차례 우크라이나가 생산하는 1500마력의 디젤 엔진을 알타이에 장착할 수 있는지 문의했다고 보도하고 있으며 우크라이나가 개발한 1500마력의 디젤 엔진인 6TD3와 변속기의 조합은 터키의 파워팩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해 10월 터키와 우크라이나는 국방 분야에서 폭넓은 협력을 하기로 한 군사협정을 체결했으며 우크라이나에는 소련 시절의 T-64와 T-80 등의 전차를 제조해온 실적과 소련 붕괴에 따라 T-84를 개발한 경험과 기술력을 가진 하리코프 말리셰프 전차 공장이 존재합니다. 즉 우크라이나에 의지하면 안정적으로 디젤 엔진과 변속기를 손에 넣을 수 있는데 왜 성능이나 신뢰성에 문제가 있는 터키산 파워팩 탑재를 선택했는지 의문이 듭니다. 터키가 우크라이나의 파워팩을 채용하지 않은 원인에 대해서는 관련 보도가 없어 정확하게 판단하기 어렵지만 아마도 진작에 우크라이나의 파워팩을 입수했을 것으로 보이는 터키가 서방의 파워팩 기술에 비해 우크라이나의 파워팩 기술이 세련되지 못한 것으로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현재는 러시아의 영향으로 국제 정치 관계상 터키와 우크라이나가 서로 협력해야 하는 입장이지만 국제 정치의 지형이 바뀌면 터키와 우크라이나의 협력 관계는 언제든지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터키로서는 파워팩의 국산화를 시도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한편 터키의 우리나라의 파워팩 구입 시도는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터키의 우리나라의 파워팩 구입 시도는 지난 2018년이 처음이었습니다. 당시 터키는 한국산 변속기가 양산 내구도 평가 목표인 9,600km에는 못 미쳤지만 현재까지 달성한 7,110km 내구 성능이면 터키 작전 환경에서 충분히 전투에 투입할 수 있다라고 국내 언론에 말했습니다. 당시 국산 1,500마력 변속기는 개발 내구도 평가에서는 합격했지만 양산 내구도 평가에서 목표치인 9,600km에 2,490km 미달해서 불합격했습니다. 9,600km는 전차의 수명 주기입니다. 전차는 주행 환경이 워낙 험해 승용차처럼 몇십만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기록할 수 없습니다. 현재 전력화된 전차들의 경우 10년 주행거리가 5,000km 정도입니다. 방사청의 국산 변속기 내구도 평가 기준은 9,600km 달리는 동안 잔고장 한 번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국산 엔진 내구도 평가는 9,600km 동안 중대결함만 없으면 되지만 변속기는 상대적으로 가혹하게 평가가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당시 터키는 이런 국산 파워팩의 성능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국산 변속기가 수명 주기의 85%에 달하는 7,110km를 주행하는 동안 중대결함은커녕 잔고장 한 번 없었으니 전투에 적합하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당시 S&T중공업 관계자는 터키 방사청이 우리나라에서 진행된 변속기 개발 및 평가 과정에 대해서 상세히 알고 있었다며 국산 변속기 수입에 상당히 적극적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당시에 우리나라의 업체들도 터키에 대한 파워팩 수출에 상당한 관심을 보였지만 터키와의 국산 파워팩 거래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터키는 아마도 파워팩의 자유로운 제3국 수출권을 요구한 것으로 보입니다. 터키 측에서는 한국의 경우 인권 문제로 인한 금수조치 우려가 없고 지적재산권 제공에서도 독일보다 유리한 조건으로 협상이 가능하다는 판단하에 K2 전차 파워팩에 관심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알타이 전차가 K2 전차의 경쟁자로 부상한 상황에서 파워팩의 자유로운 제3국 수출권을 허가하면 국제시장에서 K2 전차와의 경쟁은 불보듯 뻔할 텐데 우리나라가 제3국 수출권을 허가해 줄 리가 없습니다. 터키는 외국에서 기술을 도입하면 지적재산권과 제3국 수출권을 반드시 요구하고 있습니다. 터키는 터키의 차세대 전투기인 TFX에 탑재되는 엔진 개발에도 영국의 롤스로이스의 지적재산권과 제3국 수출권을 요구해 TFX 개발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롤스로이스는 유로파이터 타이푼용으로 개발된 EJ200을 기반으로 터키와 TFX용 엔진을 개발할 예정이었으나 터키 측이 갑자기 개발될 TFX용 엔진의 지적재산권을 모두 터키 측에 귀속할 것을 요구해 옥신각신하기 시작했고 결국 협상이 결렬되면서 롤스로이스 측이 TFX 프로젝트에서 손을 뗀 것입니다. 이후 터키는 해외 제트 엔진 생산 기업에 대해 TFX 프로그램 참여의 문은 열려있다고 말하는 등 전투기용 엔진 공급처 확보를 모색했으나 롤스로이스 때와 마찬가지로 공동 개발하는 엔진의 수출 제한 없음과 개발된 엔진의 지적재산권은 모두 터키 귀속을 조건으로 내밀어 이러한 조건에 엔진의 기술을 제공할 기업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종합해보자면 터키는 지금까지 러시아와 일본, 한국과 유럽제 파워팩에 제3국 수출권을 요구하였고 이들 나라들은 제3국 수출권을 거부하여 터키는 우크라이나제 파워팩을 검토했지만 이유를 모르는 사정으로 우크라이나제 파워팩은 도입하지 않았고 이탈리아와 기술을 제휴해 개발한 자국산 파워팩을 도입하기 위하여 테스트를 시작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터키의 군수산업은 무기 도입 시 외국의 기술을 흡수하여 엄청난 성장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터키의 다른 무기들처럼 파워팩도 외국의 기술을 이용하여 개발에 성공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튜브였습니다.